한밤중에 깨어난 건 창밖에 스치는 바람 소리 때문이었어. 평소엔 무심코 넘길 소리인데 이상하게 그날은 가슴이 뭔가 답답하고 섬뜩한 느낌이 들더라고. 잠이 덜 깬 채로 눈을 비비며 방안을 둘러봤는데 내 방 한쪽 구석에 뭔가가 서 있는 것 같았어. 처음엔 그냥 어둠이 만들어낸 착시겠거니 했어. 눈을 더 크게 뜨고 주시하니까 확실히 사람 형체 같은 게 보이더라. 근데 이상한 게 그게 그림자 같은데 어딘가 영 기이했어. 내 방에서 비출 만한 빛도 없는데 그림자가 뚜렷하게 서 있었거든. 움직일 수가 없더라. 심장이 요동치고 숨소리도 잦아들었는데도 몸만 얼어붙은 듯했어. 그 그림자는 가만히 날 쳐다보는 것 같았어. 말이 이상하지, 그림자가 어떻게 쳐다보겠어? 근데 그걸 보는 순간 그냥 느껴졌다고 해야 하나. 나를 보고 있다는 느낌이. 잠에서 덜 깬 탓에 꾼 꿈일 거라고 내 자신을 설득하려고 했는데 점점 상황이 이상해지는 거야. 그 그림자가 천천히 움직이는 게 보였거든. 발끝에서부터 소름이 쭉 끼치는 느낌이었어. 그림자가 나를 향해 다가오는 게 확실했거든. 그런데 내가 진짜 터질 것처럼 심장이 뛰었던 건 그 그림자 움직임의 방향. 그림자가 분명 멈춰 있던 구석에서부터 내 침대로 다가오고 있었는데 이불 위로 내 발끝 그림자하고 겹쳐지더라. 근데 그림자는 하나여야 하는 거 아니야? 내 그림자랑 그 이상한 그림자가 겹쳐지자마자 그림자가 점점 사라지더니 그대로 감쪽같이 없어졌어. 그 순간 내가 어찌나 놀랐는지 그냥 그대로 덜덜 떨면서 꼼짝도 못하고 아침까지 있었어. 아침이 되자 조금 이제야 안심이 됐어. 밤이 주는 기분 탓일 거라며 웃어넘기려 했는데 진짜 소름 돋았던 건 눈이 문득 발밑으로 갔을 때였어. 침대 이불 끝 내가 저녁에 못 본 무슨 검은 자국 같은 게 있는 거야. 분명히 어젯밤엔 없었던 거였는데 그 자국이 마치 사람 손바닥 같은 모양으로 새겨져 있었어. 가만히 자국을 쳐다보는데 그게 단순히 손 모양 같다는 생각이 아니더라. 얼핏 보면 손바닥 같지만 손가락이 너무 길고 관절이 어딘가 이상하게 꺾인 것처럼 보여서 더 소름이 돋았어. 난 그걸 그냥 치우고 싶었는데 이불을 만지려는 순간 멈출 수밖에 없었어. 자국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거든. 처음엔 착각인가 싶어서 일부러 눈을 비비고 다시 봤는데 아니었어. 진짜였어. 그 자국이 서서히 희미해지더니 순식간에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. 심장이 쿵쾅거리면서도 안심 속에 간신히 숨을 고르고 방을 둘러봤는데 그때야 벽 쪽에 뭔가가 보이는 거야. 벽에 새로 나타난 손자국 이번엔 더 뚜렷하고 더 커다란 마치 벽 너머에서 누가 밀고 있는 듯한 손자국이 찍혀 있었어.
내가 얼어붙은 순간 벽에서 아주 미세한 긁히는 소리가 났어. 그리고 그 자국이 천천히 내게